안녕하세요. 명불허전 최강 매니저 양성 과정을 진행을 맡은 용쌤 박승용입니다. 최강 매니저 1만 명 양성 프로젝트, 왜 매니저인가? 많은 관리자와 경영자들이 조직을 build up하고 성장시켜내고 싶어 합니다. 당연히 recruiting도 많이 하고요. 내가 뽑은 FP들을 성장시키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현실은 사실 녹록지 않습니다. 자, 어쨌거나 열심히 뽑은 FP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조기에 드랍하거나 그만두는 경우가 이제 다반사죠. 어떻게 보면 밑빠진 독에 이렇게 물 붓는 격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FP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바로 역량 있고 실력 있는 매니저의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겁니다. 자, 만일에 역량 있는 매니저, 실력 있는 매니저가 있다면 그냥 FP가 아니라 역량 있는 후보자를 발굴해서 채용과 recruiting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체계적인 교육과 훈련 코칭을 통해서 반드시 그 FP를 성장시켜낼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폭발적인 증원과 안정적인 정착이 이루어지고 조직의 생산성 향상과 성장이 이루어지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매니저의 실력이 회사의 실력, 조직의 실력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매니저가 강해야 조직이 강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자기 조직을 건강하고 크게 성장하고 싶어 하시는 우리 관리자와 경영자분들은 이 명불허전 최강 매니저 양성 과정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저는 보험업계 17년 차입니다. 보험사와 GA에서 다양하고 풍부한 경험이 있고 폭발적인 퍼포먼스, 성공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냈던 사람입니다. FP 시절 폭발적인 퍼포먼스는 기본이고요. 12년간의 매니저하고 트레이너 기간 동안에는 숱한 기록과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13개월 정착률 100%, 25개월 차 정착률 90%, 변방의 작은 지점으로 시작을 해서 1인당 평균, 월 평균 보험료 150만 원에 50명의 멤버의 대형 지점을 만들어내면서 전국 1위 에이전시 매니저 챔피언 자리에 올라 기염을 토합니다. 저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체계적으로 가르쳐드리고 코칭해드리겠습니다. 방법이 다르면 성과가 확실히 다릅니다. 우리가 매니저의 경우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FP 때는 굉장히 잘했는데 매니저가 되고 나서 너무 안 풀리는 거예요. 야, 이거 내가 괜히 했나? 이런 후회감이 밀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자, 내가 이제 부지런히 이것저것 좌충우돌하면서 활동을 하는데 recruiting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자, 어렵게 신입 LP를 뽑았는데 세상에 몇 달 만에 그만두거나 1년을 넘기는 경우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사실 많습니다.
자, 내가 이제 신입 FP를 뽑았는데 이거 어쩝니까? 3개월 아니 6개월만 지나도 매니저인 내 얘기를 듣질 않아요. 매니지먼트가 안 되는 거죠. 그다음 여러분들 아시죠? 미팅 참석률이 저조해지고요. 참석을 하더라도 집중 안 하는 멤버들이 계속 늡니다. 팀워크는커녕 완전 따로 국밥이에요. 그죠? 생산성은 계속 우하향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확실히 해결책이 있습니다. 명불허전 매니저 양성 과정이 여러분들께 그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역량 있는 매니저 후보자를 발굴하여 실력 있는 매니저로 육성하느냐가 조직의 운명을 바꾸고 조직의 성장과 성공의 핵심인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매니저는 FP하고 다르게요. FP하고 다는 전혀 다른 근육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혀 다른 매뉴얼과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FP 때의 개인의 경험으로 recruiting과 코칭을 하면 실패하기 쉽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명불허전 최강 매니저 양성 과정은 온오프라인 연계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대한민국 최고의 매니저 양성 과정을 제공해서 여러분들의 조직의 성장과 성공에 큰 도움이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왜 온오프 연계 교육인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온라인의 장점이 뭐죠? 온라인은 바로 상시성과 반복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자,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는 사람의 아주 능동적인 개입이 있는 거죠. 오프라인의 장점은 뭐죠, 여러분들? 효율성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소통하고 훈련하고 교육해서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명불허전 최강 매니저 양성 과정은 이 온오프라인의 장점만 모아서 대한민국 최고의 유일무이한 최고의 매니저 성과를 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매니저 양성 과정의 기대 효과는 첫 번째, 실력 있는 매니저 양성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우수한 FP를 영입하고 정착하는 것으로 이어질 거고요. 궁극적으로는 조직의 생산성이 향상이 되고 조직 성장을 이루어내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겁니다. 먼저 온라인 과정의 컨텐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텝은 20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 차시별로, 각 강의별로 주제를 설명하고요. 그 다음 스텝은 그 주제에 대한 원리를 이해시키고 핵심 역량을 강화하는 쪽에 포커스를 맞춥니다. 마지막 스텝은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들, 그런 얘기들이 아니라 바로 실전에서 성과를 낼 수 있는 실전 적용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제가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매니저로서의 어떤 본질, 그 다음에 매니저로서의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능력이라든지 recruiting의 본질과 다양한 원천에 대한 선택과 집중 전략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역시 recruiting도 매뉴얼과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뉴얼과 시스템을 만들어서 성과를 잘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고, 실전에서 어떻게 TA를 하고 어떻게 OT를 하는지 실전 OT와 TA에 대한 원리와 구조, 그 다음에 즉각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이런 훈련들을 여러분들께 코칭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후보자를 사로잡는 CIS, 직무 설명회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준비하고 만들어내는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고요. 후보자 follow-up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선발 과정에서 우수한 인력을 선발하기 위한 매뉴얼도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겁니다. 무엇보다도 잘 뽑아놓은 FP가 연착륙을 하고 잘 정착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교육과 훈련이 핵심이죠. 그런 교육과 훈련을 어떻게 시키는지, 또 체계적인 교육과 훈련, 육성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하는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육성의 원리도 여러분들에게 노하우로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우리 신입 FP들이죠. 신입 FP에 대한 육성의 비결, 이 엄청난 노하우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초기 3개월, 6개월 반드시 정착할 수 있도록 루키 집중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할 거고요. 조인트 워크의 본질과 비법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께 완전 오픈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매니지먼트입니다. 사실 미팅이라고 하는 조직의 미팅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효과적인 미팅 진행을 통해서 참여율들을 높이고 조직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미팅과 효과적인 매니지먼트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우리 멤버들을 잘 motivation을 해서 한 방향으로 조직의 성과를 극대화시켜내는지도 여러분들께 체계적으로 제가 가르쳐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실 매니저는 고단한 직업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멤버들이죠. 매니저 역시도 스트레스 관리를 포함해서 매니저의 직업적인 어떤 삶의 균형감이라든지 궁극적으로는 바로 누구나 따르고 싶은 이런 리더, 모범적인 리더로서의 모습을 갖추는 그런 방법들, 그런 본질에 대한 얘기들 여러분들께 함께 말씀드리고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저희 명불허전 최강 매니저 양성 과정은 온라인 과정에서는 20개 강의의 공통 모듈로 일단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 베이직한 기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조직의 크기가 다 다릅니다. 서너 명에서 수백 명까지, 그죠? 그 다음에 환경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경영자의 철학도 다릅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도 역시 맞춤형으로 추가 모듈이 여러분들께 프로그램이 기획돼서 제공이 되는데요. 조직마다 원하는 방향을 파악을 해서 매니저 직무 파트별 핵심 교육과 조직별 특성화 파트 핵심 교육이 여러분들께 맞춤형으로 제공이 될 거고요. 또한 저는 보험사와 GA의 다양하고 풍부한 경험을 해냈습니다. 보험사가 원하는 방향과 GA가 원하는 방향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여러분들의 조직에 맞는 최상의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할 겁니다. 오프라인 과정 역시 맞춤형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건 말 그대로 완전 심화 과정입니다. 실전에서 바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바로 성과를 낼 수 있는 최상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오프라인 과정이 여러분들께 제공되고 여러분들께 큰 도움을 드릴 겁니다. 매니저로서의 성공, 성공하는 매니저는 아주 중요한 게 기준과 원칙이라는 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급변하는 보험시장의 트렌드와 시대상이 반영이 돼야 되죠. 자, 그러면 대면 영업, 온라인 영업, 법인 영업, 디빈 영업, SNS 영업, 다양한 시장 환경 속에서 나의 FP들이 잘 성장하려면 바로 이렇게 실력 있고 역량 있는 매니저의 양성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번에 명불허전 최강 매니저 양성 과정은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대한민국의 유일무이한 최고의 매니저 과정으로 여러분들의 매니저로서의 성공과 조직의 성장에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